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창세기 사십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데 어떤 때는 내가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실 때도 많지요. 그런데 어떤 때는 간구하여도 하나님께서 전혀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아니하실 때도 또한 있지요. 그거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의 생애를 내일도 모르고 불완전한 내 나 중심으로 형성되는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영원을 아시고 아버지께서 정하신 그 뜻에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고 아들에게는 복이 되는 그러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요셉에게는 계속 어려운 현실이 자꾸 자꾸 옵니다. 그런데 분명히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는 두 차례 걸쳐서 꿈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알려주셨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을 위해서 이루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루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요셉에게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높고 그 크신 뜻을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나의 생각으로, 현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것을 알 수가 없고 이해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갈등하게 되고, 갈등이 일어날 때에 죄의 성품에서 와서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드는 그러한 유혹을 만나게 됩니다. 요셉은 배다른 형제들이 시기 질투하여서 자기를 팔았지요. 상인에게 팔았지요. 그 상인은 애굽을, 어, 요셉을 끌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노예로 팔았어요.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요셉을 돈을 주고 샀습니다. 이제 보디발의 집에 노예 중에 한 사람이었지요. 근데 그, 그가 주인의 인정을 받고 주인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총무가 됩니다. 거기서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 주인의 부인이 요셉을 유혹하고 가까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셉이 극구 그것을 뿌리쳐버리죠. 자존심이 상한 이 부인이 자기 남편에게 요셉에게 죄를 덮어씌워서 모함을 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그 감옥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왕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은 있는 그러한 감옥이었어요. 그러한 곳에 요셉이 또 들어가서 있게 되지요. 옥중에서 그 죄수 중에서 꿈을 꾼 그 꿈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꿈을 해석을 해 주었어요. 꿈대로 됨으로 인해서 그 사람, 한 사람은 무죄 석방이 되고 한 사람은 유죄가 되어서 처형을 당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제 무죄를 받아서 석방하고 복직되는 그 사람에게 요셉이 부탁을 합니다. 나는 이곳에 올 죄 지은 자가 아니라고요. 나는 애굽인도 아니고 나는 이스라엘에서 나는 끌려온 사람이라고, 나는 우리 집에 가야 된다고, 부모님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를 이 옥에서 석방시켜 달라고 부탁하지요. 그러나 시간을 지나도, 그곳에서 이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도 아무런 혜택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 이 사십 장의 내용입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에 캄캄하겠습니까? 도움의 손길이 보이지 아니하는 상황에 요셉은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요셉의 그 암흑의 그 길을 시간을 지나서 볼 때 하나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해석을 해야 되겠지요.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나 분하고 너무나 억울하고 형들로 인하여서 이렇게 내가 이러한 신세가 되었고, 또 보디발의 그 부인의 거짓말로 인해서 또 이런 신세가 되었고, 그곳에서 혹시 내가 무죄로 석방될 수 있을까 기대했지만은 전혀 소식이 없게 되는 이런 상황에 요셉의 자기 자신에서 자기를 볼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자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만났을 때 아브라함을 찾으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죠. 너는 이곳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살아라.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리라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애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자기가 살던 그곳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지요. 창세기 십오 장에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줄로 기대하였지만은 아들을 아직까지 얻지 못하고 나이는 이제는 늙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을 그러한 지경에 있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밤중에 하늘에 가득한 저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하신 말씀, 내가 너를 통하여서 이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큰 민족을 내가 이루리라고 다시 말씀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아들을 주시지 아니하셨을 때입니다. 아직 이삭이 태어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의 자손이 이방에서 살게 될 것이라고. 그곳에서 너의 자손이 크게 번성해서 큰 민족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서 사백 년 동안 있을 것이라고. 그리고 그곳에서 때가 차면은 내가 그 민족을 인도하여서 내가 있는 이곳으로 내가 이끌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뜻이 아니요, 아브라함의 계획도 아니요, 전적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지요. 하나님은 그 뜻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지요. 세월이 지나서 아브라함은 죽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서 또 야곱을 얻고 야곱을 통하여서 요셉을 얻습니다. 요셉 때에 배다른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서 요셉이 어디로 끌려갑니까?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누구 집으로 노예가 되냐면은 보디발의 집으로 노예가 되지요. 보디발은 왕을 경호하는 경호대장입니다. 그 집에 노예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그 주인의 부인이 죄를 누명을 덮어 씌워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 감옥에 들어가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은 왕에게 음식을 마련하고 왕에게 술을 마련해서 드리는, 왕을 가장 가까운 데서 항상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지요. 그 사람을 계기로 해서 요셉이 왕을 만나게 되지요. 그곳에서 왕이 요셉을 신임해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십니다. 이 모든 과정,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과정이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이루시는 것은 우리 인간의 측면에서 볼 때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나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창세기 사십오 장에 자기 형들을 만나게 되지요. 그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이 형들에게 한 말 여러분 아시죠? 형들이여, 나를 팔았음으로 인하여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형보다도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애굽의 주인 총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속히 아버지를 모시고 이곳으로 와서 이곳에서 살도록 하라고 하지요. 요셉은 그 문제 속에 있을 때는 나의 주인이 일하시는 거 전혀 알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인간의 측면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버리셨고 나를 불행케 하고 죄악이 이기고 히, 길이 없는 캄캄한 어둠 속에 던짐받은 존재와 같다고 생각할 수 있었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러나 뒤돌아서 보니까 걸어온 발자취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발, 발걸음이 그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들에게 복이요, 아버지께 기쁨이 되는 것은 아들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것을 깨달았지요. 요셉이 나중에 애굽에서 죽게 되었을 때도 그가 유언하는 가운데 아주 귀한 유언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는 애굽에 잘 살고 있지만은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서 우리 조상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실 거라고, 그때 내 뼈도 가지고 가라고 유언하지요. 요셉은 알았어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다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는 우리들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여러분이 믿으신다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에게 복이요, 아버지께 영광이요, 나에게도 영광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의 인도가 없고 마치 하나님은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던져버리고 나를 잊어버리고 불행이 나를 주도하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육신에서 나오는 절망과 불평과 원망과 그것을 누리지 말고 모든 것을 초월하셔서 하나님이 일찍이 정하신 그 영광스러운 뜻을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단지 그 손길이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움직이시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리지 아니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여전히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누리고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